건물은요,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나누는데 단독주택은 표준주택가격과 개별주택가격이요. 공동은 표준과 개별로 안 나눕니다. 그리고 우리가 표준지란 말 들어가면 항상 국장이란 말이 들어갑니다. 국장, 국토교통부 장관이 들어가고, 개별이란 말 들어가면 항상 시군 구청장이란 말이 들어갑니다. 시군 구청장. 근데 공시 주체가 그렇다는 거죠. 개별이란 말 들어가면 그 표준지 그러면 지자는 땅지자입니다. 그 표준지 공시가는요, 우리가 심의 주체가요, 표준지란 말 들어가면 중앙이란 말 들어갑니다. 중앙부동산평가위원회가 심의를 하겠죠. 근데 이제 요 개별이란 말 들어가면 시, 군, 구의 우리가 부동산평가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래서 개별이란 말 들어가면 항상 시군구, 시군구 이렇게 개별이란 말 들어가는데 중앙 이렇게 하면 틀려버립니다. 그 표준이란 말 들어가면 시군구 하면 틀려버립니다. 그리고 공시 기준이 있죠. 그 가격 공시 기준일은요, 매년 매월 며칠입니까? 매년 기준일은요, 1월 1일 기준합니다. 매년 1월 1일 기준합니다. 기준은 그렇고 공시하는 날짜는 다르죠. 그죠? 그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 토지는 표준지가 있고 개별이 있다. 그러면 건물은요, 건물은 단독 있고요, 단독 있고 공동 있죠. 그죠? 공동 있고 단독은 또 표준주택가격이 있고 개별주택가격이 있죠. 날짜가 다르니까 해보는 겁니다. 그 표준지 공시지가는 공시 기준 2월 말이고요. 2월 말. 기준일은 1월 1일이지만요. 1월 1일이지만 우리가 공시일자는 그렇다. 개별은 얼마입니까? 개별은 5월 31일이죠. 5월 31일. 단독은 표준은 얼마입니까? 1월 31일. 개별은 4월 30일. 그 다음에 공동주택은 표준과 개별을 안 나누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서 4월 30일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고, 이 신청은요, 여기 이 신청이 있다 했을 때는요, 이가 있는 자가 공시권자, 공시권자는 뭐 국장이라든지 시군 구청장이 말하겠죠. 공시권자에게 공시일부터 며칠 이내, 30일 이내에, 30일 이내에 우리가 서면으로 자, 이 신청을 해야 됩니다.